네, 지난 2월 우리나라와 미국이 주한미군의 방위비 어떻게 분담할 건가 여기에 협상을 했고요. 협정문에 가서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협정문 내용을 보면 미군이 목욕을 한다던가 빨래하고 청소하는 비용까지 우리가 지원해야 한다. 이런 내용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확인해 보겠습니다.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의원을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송영길입니다.
예, 먼저 강원도 화재 이야기 잠시 좀 듣고 계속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대형 산불 이후에 소방관 분들 국가직으로 전환해야 한다 이런 주장 제기되고 있고 여기에 대한 여론도 많이 쏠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송 의원께서는 이번 산불 계기로 어떤 점들이 달라져야 한다고 보십니까?
아니, 이미 달라진 모습이 보여졌다고 생각이 들고요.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신속하게 이게 대응을 하고 컨트롤 타워를 만들고 각 지방의 소방 병력이 같이 적극적인 공조 협력이 돼서 집중적으로 초기 진화에 성공한 것이 큰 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그만큼 이제 시스템과 매뉴얼이 바뀌어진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이번 그 국회에서 이 국가직 전환 통과 가능할까요?
아마 이미 그 문재인 대통령 공약 사항이기도 하고 어떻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먼저 그 한국이 주한미군 주둔 비용을 더 많이 부담해야 한다. 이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기도 했습니다.
네.
이번 협정으로 한국에서 부담해야 하는 주한미군의 방위비가 정확히 얼마나 됩니까?
1조 389억 원으로 이제 국회가 통과됐습니다.
예.
방위분담금이요. 예.
1조가 넘는 금액으로 됐는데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애초에 우리는 1조 미만으로 계속 협상에 지금 응했었잖아요.
네, 원래 9,602억 원을 저희가 제시했는데 더 추가로 늘어난 것 605억 원이 더 늘어났습니다.
네. 예. 그런데 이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에 독소조항이라 할 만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미군들 목욕하는 비용이나 빨래 비용까지 우리가 지원해줘야 한다. 이게 맞습니까?
글쎄 말입니다. 참 여러 가지로 답답한 마음이 드는데요. 제10차 SMA 이행약정 군수지원 분담 조항을 보면은 공공요금 중 전기, 천연가스, 상수도, 하수도 요금, 저장, 위생, 세탁, 목욕, 폐기물 처리 용역까지 들어가 있어가지고 많이 걱정이 됩니다.
예.
아시다시피 주한미군 주둔 비용은 소파 협정에 따라서 우리 대한민국은 토지를 공유하고 주둔 비용은 미국이 부담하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그렇게 되어 왔습니다, 지금까지.
예.
그런데 91년도부터 미국이 이제 대한민국도 이제 경제가 발전했으니 분담해라.
네.
이렇게 해서 특별 협정을 맺은 게 그걸 SMA라 그러는데 지금 올해 10차에 걸쳐서 이루어졌는데 조금씩 조금씩 인상돼 오다가 이번 트럼프 정부 들어와서 대폭 인상이 된 건데 문제는 이것이 시작이라는 거죠.
네. 네.
기간을 이전에는 5년씩 했는데 이번에는 유효기간을 1년밖에 안 했기 때문에 바로 내년 1월에서 바로 또 협상에 들어갑니다.
예.
인상 협상에.
예.
그런데 이것은 기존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거액을 요구할 것으로 저희들이 염려가 되고 있습니다.
그 금액 외에도 항목 같은 것들도 세부로 좀 달라질 수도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그런 지금 이미 이번에 통과된 걸 보더라도 걱정이 되는데 아까 말한 대로 청소, 빨래, 목욕 비용까지 대주는 나라는 우리나라가 유일하고요.
예.
사드 운영 비용 관련해서도 논란이 될 수가 있고,
그 부분 좀 하나하나 짚어볼까 하는데요. 이 사드 비용과 관련해서는 전적으로 이게 미국이 부담하기로 한 것 아니었습니까?
예. 그렇게 돼 있는데 이번에 신설된 전기 등 공공요금 지원이나 폐기물 처리 용역비 지원 조항이 이게 고무줄처럼 이게 만약에 확대 해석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한국은 부지만 제공하고 사드 시스템 운영과 비용은 미국이 부담한다 이렇게 합의가 돼 있는데 이 조항에 의해서 만약에 문제가 되게 되면 미 육군이 2015년도에 발간한 그런 괌에 있는 사드 기지 배치 환경평가서를 보면 사드 기지 운영할 때 3개월마다 1,703리터의 폐유와 2,080리터의 혼합 고체 쓰레기, 189리터의 오염된 냉각수 등 폐기물이 발생한다고 적시되어 있거든요.
네.
이런 것들이 만약에 지금 현재 사드 배치된 성주 지역에서 만약에 발생한다면 발생도 문제지만 이 비용까지 또 혹시 우리에게 전가한다면 심각한 문제가 될 거로 보여집니다. 우리나라에 주둔하지 않는 것 심에도 한미 연합훈련이나 이런 데 즉시 필요한, 예를 들어서 오키나와에 있는 가데나 기지에서 F-15 미 5공군이가 있는데 만약에 한반도로 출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창 정비 비용은 우리가 대라.
네.
그래가지고 편법으로 지금 이명박 정부 때부터 이게 만들어져서 지금 운영이 되고 있어요.
네.
그걸 제가 처음 이번에 발견했는데 그동안 비공개로 이게 돼 있어가지고요.
예, 예.
지금까지 매년 한 200억, 190억에서 총 5년 동안 954억을 우리가 주일 미 공군 F-15 비행기 창 정비에 우리가 해준 겁니다.
네.
<laughs> 이것도 심각한 문제죠. 사실 아니 주한미군 주둔 비용을 우리가 분담하는 것도 문제인데 주한미군도 아닌 주일미군까지 우리가 돈을 낸다는 것은 참 아주 잘못된 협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럼 그동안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국회에서는 인지를 못하고 있었나요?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 제가 이제 통외통위로 옮기면서 이걸 최초로 확인을 해봤습니다.
예. 아, 송영길 의원께서 그 통외 통위로 옮기고 나서야 확인이 된 사안이군요.
그렇습니다. 예, 저도 이제 소관 상임위가 아니면 자세히 이걸 볼 그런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돌아와서 이게 보고 있는데 사실 우리가 한미동맹은 매우 중요하죠.
네.
저도 초선 때부터 일관되게 우리가 중국과의 관계가 강화되면 강화될수록 한미동맹은 역설적으로 중요하다. 견제 균형을 위해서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중요한 것은 이 주한미군이 꼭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만 해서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당연히 미국을 위해서 있죠.
네.
우리나라도 있지만. 그러니까 어느가 더 이익이 크냐. 저는 미국이 훨씬 이익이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미국이 우리 평택 험프리 기지 임대 비용을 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주장을 한 정도인데 생각해 보십시오.
네.
미국의 가상적국이 지금 중국인데 중국 코앞에 바로 이 서해바다의 평택에 444만 평, 세계 최고의 시설을 갖는 이런 최대의 기지를 유지한다는 것은 대단한 미국의 전략적 이익이거든요.
네.
이번에 그 밥 우드워드라는 그 기자가 쓴 공포라는 피어라는 그 트럼프 대통령에 관한 책이 있잖아요. 이 책 첫 머리에 그게 나옵니다.
네.
북한이 만약에 미사일을 발사를 미국 본토를 향해서 대륙간 탄도탄을 쏘면은 한반도에 미군이 있으면 7초 안에 그걸 탐지할 수가 있는데 한반도에 미군이 없다면 알래스카에서 그걸 탐지하려면 15분이 걸린답니다.
네.
그 미사일이 캘리포니아 본토까지 로스앤젤레스까지 도달하는데 38분이 걸리는데 중간에 요격이 가능하겠어요?
네.
15분 뒤에 알아가지고 7초 전에 탐지가 돼야 요격 미사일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그건 북한을 가정했지만 러시아, 중국이 ICBM을 쏘더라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래서 미국 본토 방위의 결정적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주한 미군 기지입니다.
그 부분과 연계해서 저희 KBS 보도도 이런 부분을 지적을 했었는데 평택 미군기지 건설함에 있어서도 미국은 3년 동안 한 푼도 안 썼고 한국에서 낸 방위비 분담금을 활용했다 이런 보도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한 28조를 거기다 썼는데요. 이 땅도 다 공짜로 재주고 거기 있는 건물들 다 우리 돈으로 지어주고 골프장까지 18월 만들어주고 진짜 이런 나라가 어디가 있습니까?
예.
미국 입장에서는 최고로 잘해주는 나라 아니겠어요? 거기다 무기 매년 4조씩 사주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국회 상황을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난주 목요일이었죠. 한미 방위비 분담 이 특별협정 관련해서 공청회 소위가 열렸었고 금요일에 본회의에서 처리가 됐습니다.
네.
공청회 다음 날 본회의에서 바로 통과가 된다는 게 어떨까? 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가지 불이익한 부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송 의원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렇다 보거든요. 사실 국회가 미국이나 우리가 한미동맹이 중요한 것은 단순히 군사동맹만이 아니라 가치동맹이잖아요.
네.
그런데 문제는 행정부 간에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일방적인 그런 편견을 가지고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무임승차하는 것으로 오해를 하고 이거를 자기 대선 정치 업적으로 활용하려고 지금 무리하게 우리한테 지금 분담을 요구하고 있는데 이것을 막을 수 있는 힘은 의회에 있거든요.
네. 네.
우리 정부 입장에서는 이걸 막고 싶어도 힘에 버거울 거 아니겠어요. 미국이 요청하면. 그래서 국회에서 이것을 좀 강하게 이걸 해줘야 우리 정부가 좀 그래도 힘을 가지고 이 협상을 할 수가 있을 텐데 국회가 너무 약합니다, 사실.
네.
그래서 저라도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다 이 오히려 야당 의원들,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왜 더 안 올려줘도 주냐 이런 분위기니까 뭘 그걸 따지냐, 한미동맹이 중요한데 그러면 시킨 대로 다 뭐 주란 대로 주라는 거냐 이런 것이 대해서 우리 정부의 교섭력에 도움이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네.
이라크 파병할 때도 사실 제가 이라크 파병을 반대했습니다만 그때 트럼프 대통령도 조지 부시 대통령의 이라크 파병을 반대했습니다. 이라크 파병을 우리가 반대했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 모술같이 아주 위험한 지역으로 가지 않고 에르빌 그 쿠르드 지역에 안전한 지역으로 우리 노무현 대통령께서 파병을 결정해가지고 그것도 전투부대는 파견하지 않고 그래서 단 한 명의 희생자도 없이 성공적으로 <clears throat> 파병을 완수하고 돌아왔잖아요.
예, 예. 네, 특히 한미 분담금 관련해서는 정부의 교섭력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국내 여론이라든가 국회에서 약간 진통 상황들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중요한 것은 앞서서도 말씀하셨지만 이번 협정이 1년짜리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또 방위비 분담 관련한 협상을 이제 해야 되는 입장인데,
지금 바로 다음 달부터 해야 될걸요? 바로.
예.
예, 예.
그러면은 우리로서는 어떻게 대응하고 어떻게 준비를 하는 게 바람직할까요?
그러니까 우리 일단 언론도 잘 이것을 좀 중심을 잡아주시고 기획기사로 지금 나토나 일본과의 그 비교도 해주시고 우리가 얼마나 지금 주한미군을 위해서 많은 것을 제공하고 있는지를 좀 파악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3,000명에 달하는 카투사도 우리나라만 있는 거거든요. 저기는 그 독일이나 나토나 여기 일본에는 없어요.
네.
일종의 3,000명의 카투사 병력을 우리가 용역을 지금 미군을 위해 제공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예.
이런 것부터 우리 국민들이 잘 모르고 있으니까요. 이거를 잘 흐름을 만들어줘서 미국의 합리적인 언론도 설득을 해가지고 교섭력을 높여야 된다고 봅니다.
네. 국회 이번은 통과가 됐다고는 합니다만 이 방위비 분담금 관련해서는 앞으로 어떤 활동을 해야 된다고 보시는지 또 송 의원께서는 어떤 활동 계획하고 계십니까?
공청회도 해보고 제가 미 국회의원들과도 많이 좀 이러한 교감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한번 험프리 기지도 방문해볼 계획이고요.
예.
그래서 또 한미 정상회담이 아마 뭐 이거 이제 북미 관계가 좀 잘 풀리면 좀 더 이 문제도 좀 더 방위비 분담을 줄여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형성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합니다.
예. 예. 자, 그리고 정치 관련해서 하나만 여쭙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박영선, 김연철 장관 오늘 임명 강행.
네.
야당에서는 국정 포기 선언이라면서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또 4월 국회 운영에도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송 의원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글쎄요. 저도 뭐, 우리 국민 눈높이에 100% 맞는 장관을 뽑는 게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이걸 운영을 해보면, 청와대 인사수석이나 이쪽 얘기를 들어봐도 참 우리의 자화상이기도 한데, 지금 이 장관 후보자를 비판하는 자유한국당 의원님들 장관 후보자로 청문회 세워놓으면 다 비슷한 문제가 나올 겁니다.
네.
상황은 좀 다르지만. 그래서 100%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보고 좀 판단해야 되지 않는가 싶고요. 이미 이제 두 명의 장관 후보자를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고 또 본인들의 문제가 있어서 탈락이 됐지 않습니까? 그런 점을 좀 감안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 시사본부에서도 이 한미 방위비 분담금 관련해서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관심을 가지려고 하거든요. 다음에는 좀 그 스튜디오에 직접 오셔서 말씀 좀 여쭙겠습니다.
네, 많이 좀 취재 좀 해주시고, 이 부부 관계도 마찬가지고 친구 관계도 마찬가지.
예.
어느 일방적 희생을 당하면 부부도 오래 못 살아요. 나중에 이혼 소송하지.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하물며 한미 관계도 마찬가지죠. 무조건 일방적 요구만 들어주면 그 한미 동맹이 건전하게 발전하겠습니까?
네네.
<laughs> 서로 간에 배려하고 분담하고 해야죠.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 말씀 많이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국회 외통위 소속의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의원이었습니다.